안녕하세요. 즐거운 순간 박태선입니다. 오늘 리뷰할 내용은 청춘의 덫인데요. 이거는 어, 시나리오입니다. 김수현이라고 여러분은 잘 모를지 모르겠지만 아주 유명한 어, 드라마 작가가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하고 팔십 년대를 풍미했는데요. 그때 나왔던 아주 유명한 청춘의 덫입니다. 이거는 거의 사십 년 전인데도 불구하고 마무리 장면이 아직도 기억이 나네요. 자, 그러면 이게 이십 주 동안 아니죠. 어, 열 주 동안 주말 방송국으로 했거든요. 문화방송에서. 그래서 이십 회로 나뉘어져 있는데 그중에 삼 회 나오는 것 중에 일부를 보시면 내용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동우하고 윤희가 이제 서로 얘기를 하는 상황인데 둘은, 어, 사내에서 만나서 동거를 하는 사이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지금도 뭐 일부는 그렇겠지만 여자는 결혼을 하면은, 어, 퇴직을 하는 게 암묵적으로 합의되던 그런 사이였거든요. 그런데 둘 다 찢어지게 가난하다 보니까 벌자, 결혼식 하지 말고 같이 살면서, 그래서 아이를 낳죠. 혜림이라는 딸을 낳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제 동우가 그, 그 오너 딸하고 어떻게 해보려고, 소위 말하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보려고 하는 게 이 삼 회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여기 나오시면 여기 빨간색으로 해놨지만 한 몫에 해치워버리고 싶다고, 뛰고 싶다고, 부-, 병든 부모, 그리고 당연히 동생들 못 살겠죠. 동생들이 뭘 잘 살겠어요. <laughs> 그리고 너라는 거는 이 윤희, 윤희도 뭐 찢어지게 가난했고요. 그리고 딸한테 둘러싸이는 게 따분하다고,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아, 자, 그러면은 일단 김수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김수현은 청주 출생인데 지금 거의 칠십이 다 되시, 칠십까지는 안 됐겠네요. 어, 뭐 반올림하면 칠십 세가 됐겠습니다. 청주여고를 졸업해서 한, 서울로 올라와가지고 고대 국문과를 졸업했고요. 잡사 기자를 조금 하다가 이제 문화방송 현상 공모를 해서, 어, 그해 겨울에 우화로 당선이 됩니다. 그리고 오십여 편의 드라마를 집필을 하는데 그 중에 주, 중요한 것, 제 기억에도 남아있는 것들을 보면 칠십팔 년에 청춘의 덫을 냈고, 그리고 사랑과 야망, 사랑이 뭐길래는 아직도 기억이 나요. 제가 사랑과 야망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유명했던 것 같고, 청춘의 덫하고 사랑이 뭐길래는 아직도 기억합니다. 아마 지금 나이 좀 드신 분들 세대에서는 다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적어도 제목은.
주요 인물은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윤희와 동우 그리고 그 사이에 나온 딸이 어, 주요한 인물이고요. 물론 주인공은 윤희죠. 윤희의 시각에서 이 드라마가 전개가 되니까요. 이건 티비로도 어, 나왔고 그리고 영화화 되기도 했는데 뭐 이렇게 야한 영화는 아니고요. <laughs> 영화 포스터만 보면 좀 그런 것 같죠. 어, 그리고 이제 재벌 이 세가 영국, 그리고 여동생 영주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영주하고 동우가 나중에 결혼을 하게 되고 영국하고 윤희가 또 결혼을 합니다. 이게 좀 막장 <laughs> 성격이 좀 있어요. 뭐 사실 부부라는 건 헤어지면 끝이니까 뭐 막장은 아닙니다. 그런데 좀, 조금 좀 일반적이진 않죠. 어, 처음에는 일단 둘이 윤희하고 용, 동우하고 같이 살다가 태림이가 나오고 그리고 동우가 영주랑 이렇게 결혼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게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삼촌이 대행체제를 하고 있었죠. 그러던 게 이제 영국이 부사장으로 다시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원래 그 윤희가 비서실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영국 눈에 들어서 영국하고 결혼을 하는 형태로 갑니다. 자, 여기서 뭘 느꼈나요? 저는 이 엘리자베스 테일러가 예뻐서 좋아하는데요. <laughs> 아직 제가 철이 좀 덜 들었죠. 엘리자베스 테일러가 나왔던 미국 영화 젊은이의 양지나 아니면 알랭 들롱, 이건 뭐 여자분들이 좋아하겠네요. 어, 미남이니까. 이 주연을 했던 태양은 가득히, 이게 전부 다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영화예요. 그거에 비하면은 청춘의 덫은 칠십 년대니까 한참 늦죠. 뭐 사회 발전 상황이 좀 달랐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미국이 제일 먼저 어 뭐랄까요, 이 차 세계대전에서 많은 돈을 벌어서 번영을 구가하고, 그 다음에 유럽이 부흥을 했고 프랑스죠. 그리고 칠십 년대 말이나 돼서 이제 한국은 약간 숨통을 들이고 있었으니까 그 추월의 유혹은 그 당시 시대상을 반영하는 거라고 봅니다. 여기서 보면은 청춘은 일반적으로 돈보단 시간이 많죠. 그 이유는 뭐 시간이 많다기보단 돈이 없기 때문이죠. 그거와 대비되는 거는 이제 노인 부자와 재벌 이 세가 있는데, 재벌 이 세는 돈도 시간도 많고 노인 부자는 돈이 엄청 많다 보니까 시간이 상대적으로 적죠. 물론 시간도 적습니다. 그런데 이 청춘들은, 재벌 이 세가 아닌 청춘들은 추월의 유혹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뭐 전 세계적으로 동서양을 다 아울러서 그런, 뭐 여러분은 안 그러겠어요? 똑같죠? 여기도 보면은 가난하고 임신한 부인 혹은 뭐 여, 연인하고 재벌 딸하고 고르라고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그런데 대부분 재벌 딸을 고르겠지만 사실은 꼭 그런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은 어, 엘비스 프레슬리나 마릴린 먼로가 명예도 부도 모두 얻은 상태에서 젊을 때 자살한 이유를 아시나요? 왜 그랬는지? 저는 알 것 같아요. 이 예, 청춘의 덫을 보면서 느낀 거는 그겁니다. 인생은 목적이 아니고 여정이에요. 거기까지 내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가는 그 과정이 중요한 것이지 목적지에 도달한 것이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그냥 추측하건대 엘비스 프레슬리나 아니면 누구죠? 아까 얘기했던 마릴린 먼로가 자살했던 이유는 아, 나는 돈이 많거나 혹은 뭐 스타로서 성공을 했거나 그러면 행복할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쪽으로 달렸지만 결국은 뭐 그렇지도 않았다는 거죠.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적어도 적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 기쁨을 얻기 위해서 마약을 하고 뭐 죽으면 어때 하면서 그걸 과용하게 되고 그러면서 결국은 자의반 타의반 죽은 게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은 청춘에 대해서 어떤 점을 느끼셨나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 뭐 이십 년, 삼십 년 전으로 돌아가면 어, 돌아갈 수 있느냐, 뭐 그건 불가능하겠지만 파우스트 최근에 리뷰했던 거에서도 나오죠. 파우스트는 돌아갔어요. 그래서 젊은 그레엔하고 사랑을 하기도 하고 이 부에서는 누구죠? 가장 아름다웠던 여인, 트로이 여, 트로이 전쟁을 발발하게 했던 어, 헬레나인가요? 헬레나와 결혼을 하기도 하고 아이를 낳지만 결국은 다 죽고 사라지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청춘이라는 것은 상당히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시간이 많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기간을 한꺼번에 동우처럼 뭐 그냥 없는 상태에서 재벌딸이라면 모르겠습니다. 그것도 굳이 모르겠어요. 여자가 들이대면 <laughs> 허가해 줄지는 모르겠지만 굳이 들이댈 필요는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는 게 지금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이 만약 젊고, 어, 가난한데 부잣집 딸이 대시를 하면 어쩌겠습니까? 그걸 한번 생각해 볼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내용 자체는 그렇게 특이하지 않아요. 하지만 그거를 표현하는 게 마치 평범한 소재를 가지고 스필버그가 아, 위대한 영화를 만드는 것처럼 김수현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뻔한 스토리지만 그래도 어, 표현을 풍부하게 해서 한번 읽어볼 만한 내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참고로 책이 더 나아요. 그 이십 회짜리 극화를 보는 것보다는. 자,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